조선업의 판을 바꾸는 기업 한화오션. 지금도 기회 충분합니다. 첫째, 엘엔지선 호황. 벌써 이백 척째 엘엔지선을 인도했고 카타르와 미국에서 대규모 추가 발주가 기다리고 있어요. 엘엔지선은 척당 이억 달러가 넘는 고부가 선박이라 수익성이 압도적입니다. 둘째, 방산 특수선 기대감. 폴란드와 캐나다에서 진행 중인 잠수함 사업의 최종 후보로 올라 있습니다. 수십조 원 규모의 프로젝트라 성사되면 K방산의 새로운 수출 신화가 될 수 있습니다. 셋째, 해양 플랜트 부활. 브라질과 중동에서 에프피에스오 발주가 임박했고 한화오션은 현지 조선소 설립까지 추진하면서 기회를 선점하고 있죠. 여기에 하나 더, 바로 마스가 프로젝트까지. 미국이 조선업을 다시 위대하게 만들겠다며 대규모 선박 발주를 준비하고 있는데 한화오션은 필라델피아 조선소 인수와 미 해군 엠알오 계약까지 따내며 직접적인 수혜가 기대됩니다. 정리하면 엘엔지선, 방산, 해양 플랜트, 마스가 네 가지 엔진이 동시에 가동되면서 한화오션 주가 재평가의 핵심 트리거가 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매매로 연결 짓는 건 다른 문제죠. 오픈방에서 대응 전략 꼭 확인하세요.